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가는 척하면서 이쯤에서 빼면 날라온다. 그치? <laughs> 무빙은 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상대 스킬 사거리 보고 하는 거야. 이건 보고 했다가 맞은 겁니다. 원래 예상을 했어야 되는데. 이거 뭐야. <laughs> 있었네. 누누도 같이 있었을 거야. 딜교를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뭔가 느낌이 안 좋았어. 제가 딜교 개삘이었거든. 왜 이렇게 미드에 많이 와, 이 친구들. 뭐 딜교를 할 수가 없네. 어, 정글 좀 먹어요, 정글 좀. 예? 일단 딜교는 이득 받고. 헤카림 또 안 보이거든요. 점화가 없어서 킬각 잡기는 어렵겠구나. 누누도 또 미드 갱각 보고 있고. 누누 갱을 유도하자, 미드로 계속. 그치? 그래야 다른 라인이 좀 편해질 거예요. 아, 이놈의 진짜. 얘는 뭐 여기 사냐 그냥? 여기? 여기가 집이야? 아, 여기 벗어난 걸 본 적이 없어, 누누는. 누누도 와, 누누도 와. 내 전적을 본 건가? 내 전적이 막 좀 좋으니까 집중 견제하고 그런 거야? 이번 타임은 양보해줘야겠구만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.
어쩔 수가 없어. 이거 일 대 삼이랑 거의 비슷해서. 네, 아무리 내가 미드 라인전 잘 버틴다 해도 일 대 삼은 못 이겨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단 이거부터. 여기 아무도 안 죽었다. 내가 top으로 갈까? 헤카림 상대하는 거는 쉬울 것 같긴 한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좋고요. 이 코어는 공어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실수로 더, 아, 그런 실수는 안 해요. 어지간해서. 와, 이거 진짜 좋았다, 우리 팀. 완벽했다. 쟤들가 백도하니까 우리는 적당히 사리면서 가드만 하면 되거든요.
파괴되었습니다.
잡자.
전장화시 적을
아이고, 이건 좀 기다리지 우리. 카이사 궁이 있었다니 세상에. 오케이. 바론 같다고는 생각 안 하네 상대팀이.
눈치, 이제 눈치챘다. 하지만 늦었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못 눌렀다, 씨. 부패 물약인 줄 알았어. 예, 갈수록 제드랑 르블랑이 할 게 점점 사라진다. 누가 그 피로 씨에스 먹으래. <laughs> 오케이. 이런 데 조심해야 되고. 자, 디펜스 시간이다. 왜 저러고 있대? 네, 타워 밀게요. 아! 조냐라니. 오케이. 이겼다. 질량은 루시안 일 등이려나? 그치, 루시안이 일 등이고 내가 이 등이네. 아, 힘들었다.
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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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
Bum, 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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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